미가 4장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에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이제 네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네 모사가 죽었으므로 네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합독하시겠습니다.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무쇠 같게 하며 네 굽을 놋 같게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에 주께 돌리리라. 아멘. 성경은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과 계획을 담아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깨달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장 소원이 하나님 마음이 뭔지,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지 않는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가 성경을 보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살아갈 이유가 있고 소망이 있고 또 하나님의 축복이 있어야만 우리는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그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담아놓았는데 성경 전체 중에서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가장 잘 표현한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물론 많은 구절이 있지만 그 구절 중에서 단적으로 말을 드리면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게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과 계획입니다. 오늘 우리 찬송가도 254장 불렀습니다. 3절 말씀에 날 오라 하시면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을 다 주려 함이라. 저는 254장을 참 굉장히 즐겨 부르는 찬송입니다.
왜 이 찬송을 즐겨 부르냐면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리고 사랑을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 전에 달려나오는 이유는 바로 그것입니다. 주님 전에 달려나와서 기도하면 믿음을 주시고 사랑을 주시고 평안함을 주십니다. 근데 그 믿음과 평안함과 사랑을 받기 원하시죠? 그러면 전심으로 주님 바라보시면 됩니다. 주님 의지하시면 됩니다. 왜 예배 드리면서 말씀 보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을 보면서도 왜 내 마음에 평안함이 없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두려움이 있고 왜 아직도 불편함이 있습니까? 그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아무리 문제가 많아도 하나님 앞에는 문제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문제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하나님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입니다. 왜 하나님 완전하신 그분 앞에 나와서 왜 말씀을 들으면서 불편하고 말씀을 보면서 불편함이 있고 왜 마음에 근심이 있고 염려가 있어야 됩니까? 세상에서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배 드릴 때만큼은 불편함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십자가를 걸어놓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또 말씀을 보고 말씀을 들으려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것이 예배 드림의 목적이고 예배 드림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말씀을 듣는 자리고 그리고 응답받는 자리고 그리고 문제가 해결되는 자리고 그리고 구원받는 자리입니다. 그게 교회 사명이고 교회 목적이고 그리고 우리 삶의 자리에 모든 것이 그렇게 다 중심이 다 이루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마음은 절대로 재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마음은 어떻게 하면 평안함을 주실 것인가? 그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여러분의 그 모든 문제 해결하지 못한 부분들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와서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죽으셨습니다. 죽음으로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문제를 해결하실 분이 내가 믿는 하나님이고 내가 믿는 예수님인데 왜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이름하면서 기도하면서 왜 나는 마음이 아직도 불편하고 힘이 들어요? 왜 그러냐? 결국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진심으로 전심으로 주님을 구하지 않고 찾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만큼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왜 내게는 하나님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왜 내게는 만나주지 않습니까? 응답해 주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구한다는 것은 때로는 부르짖기도 하고 때로는 너무 힘들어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너무 답답해서 그래서 속으로 가슴 치면서 속으로 울부짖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에 우리가 정말 진심으로 주님을 찾으면 만나면 하나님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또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왜 하나님께서 이런 선지자들을 보내셔가지고 이 말씀을 기록했을까요? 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가 선지자는 1장부터 7장까지 세 편의 설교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편의 설교인데 이 세 편의 설교가 반복되는 내용입니다. 심판, 구원, 심판, 구원, 심판, 구원. 이렇게 말씀을 반복해 왔습니다. 그걸 세 번이나 심판을 이야기하고 세 번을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세 번이란 말은 완전한 심판이 있다는 말씀이고 그리고 완전한 구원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미가 선지자를 보내셔가지고 미가 선지자께서 예언케 하십니다. 이 심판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면 완전히 이룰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심판 가운데도 하나님께 돌아오면 완전한 구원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이 세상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심판은 얼마나 무서운지 누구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가운데도 그 심판이 무너진 가운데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남은 자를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미가서 4장의 말씀은 3장과 5장 끝에 두 번째 말씀인데 3장에 어제 말씀드렸지만 이 심판은 완전한 심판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4장과 5장은 완전한 구원의 희망을 주시는데 그 완전한 구원은 누가 하시느냐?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다. 그 말씀을 오늘 1절부터 5절 말씀까지 메시아 왕국을 다시 와서 영원한 평화를 예언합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우리 복음성가 많이 부릅니다만, 오라 우리가 여호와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전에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이 가사를 가지고 복음성가를 만들어 놓았어요. 왜? 주님만이 우리 영원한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에 영원히 풀리지 않는 10년, 20년, 30년 기도하는 제목도 있을 것입니다. 이 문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아직까지도 우리가 기도하는 제목이 있으면 그가 내가 해결할 수 없었던 뜻입니다. 그럼 왜 우리가 기도하는데 해결해 주시지 않느냐? 하나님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 기도 제목이 없었더라면 어쩌면 내가 이 자리에 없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기도 제목 때문에 오늘 내가 이 아침에 나와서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기도하게 하시고, 그렇게 해서라도 이 자리에 엎드리게 만드시고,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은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교회 문제, 가정의 문제 해결할 수 없다고요? 안 된다고요? 끝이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셨는데 왜 내가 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너는 왜 안 된다고 하십니까? 정말 안 될까요? 누구 한 사람 죽어봐야 하나요? 누구 말처럼 죽어봐야 알아요? 죽으면 어떻게 알아요? 죽으면 알지 못합니다.
왜 우리 스스로가 안 된다고 생각하고 마음을 아예 굳게 닫아버리고 아예 이 문제는 해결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아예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하십니까? 여러분, 기도하실 때 99% 다 우리가 하나님께 내어놓고 1%라도 만약에 내어놓지 않으면 그 1% 때문에 하나님 응답 안 하십니다. 그 1%까지도 다 내오라고 말씀합니다. 그 1%는 내가 아예 마음을 닫아버리고 아예 결정했거든요. 이건 아니라고. 그리고 99%만 하나님께 내놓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1%를 듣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본질이야. 그 문제가 해결하지 않고 그 문제를 내어놓지 않으면 이 99%는 절대 응답하지 않을 거야. 그래서 온 마음을 다해서 구하라 그랬어요. 그게 하나님 마음이고 미가 선지자의 마음입니다. 제가 요한계시록을 말씀드리면서 제 첫 시간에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끝을 알면 두렵지 않다. 결말을 알면 두렵지 않다. 무슨 말씀입니까? 끝이 뭡니까? 결말이 무엇입니까? 성경의 결말, 성경의 끝이 무엇입니까? 심판이에요? 아닙니다. 성경의 끝은, 결말은 천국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2장과 그리고 요한계시록 21장, 22장은 창세기 1장, 2장은 지상 낙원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요한계시록 21장, 22장은 천상 낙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향하는 길은 이 지상에서 어딜 가야 돼요? 천상을 가야 돼요. 천국을 가야 돼요. 천국 가려면 우리가 다 함께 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은 모두가 다 구원받아서 함께 천상에서 낙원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우리 마음은 어떻습니까? 너는 안 돼. 너는 오면 안 돼. 나만 가야 돼. 말은 그렇게 하지 않지만 실제로 삶 보면 생각과 마음이 그런 마음이에요. 만약에 이사야부터 말라기까지 이 17권의 예언의 말씀이 그렇게 예언적으로 끝을 아예 심판으로 끝났다면 무슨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겠어요? 희망이 없을 것입니다. 아예 우리는 이 말씀 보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은 그 남유다 백성들, 그렇게 하나님께 말씀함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 결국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으니까 결국 어떻게 했습니까? 멸망을 당했잖아요. 그 모습을 남유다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럼에도 돌아오지 않는 그 남유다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셔서 계속 말씀합니다. 지금 이 미가 선지자는 남유다를 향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유다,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돌아오지 않으면 진짜 멸망을 당할 것이라고.
그래서 오늘 2장과 3장과 4장에 결국은 이게 뭐냐? 하나님께 돌아오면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4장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면 영원한 구원의 문제를 내가 해결하겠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셔서 그렇게라도 문제를 해결하겠다 말씀하는 겁니다. 이런 교회를 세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도 여러분을 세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구원하기 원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결론이에요. 안 된다고요? 끝이라고요? 그건 하나님 믿는 사람의 마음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마음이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마음이 맞지 않고 내 뜻에 맞지 않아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내가 그토록 미워하는 사람, 그토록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 하나님 그 사람을 위해서도 십자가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보지 않아요. 내가 어떤 사람이란 것. 저 사람만 자꾸 생각하지 나를 보지 않아요. 그러면 나를 들여다보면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악한 사람이고 내가 더 죄 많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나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 이게 바로 사순절의 은혜입니다. 사순절이 고난주간 없다면 우리가 이 자리에 있었을까요? 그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장면입니다. 그래서 오늘 6절, 7절, 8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는 무슨 말씀하시느냐? 결국은 돌아오게 하신다. 그래서 8절 말씀에 내게로 돌아오리라. 내게로 돌아오리라. 그런데 내게로 돌아오는데 그냥 돌아오게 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9절부터 13절까지 이 남유다를 바빌론 포로로 잡혀가게 만드십니다. 70년간. 왜요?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죄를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용서하시지 않지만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 회개하는 자는 하나님 돌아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통이 아직 길다는 건데 70년간 고통받게 할 것이라는 거예요. 왜 고통받게 하시느냐? 깨닫게 하시려고. 깨닫게 하시려고. 그렇게 해서라도 깨닫게 하셔서 믿음의 사람을 세우셔가지고 돌아오게 하셔서 이 돌아온 남은 자들 통해서 하나님은 무슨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까? 700년 후에 하나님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영원한 구원자를 보내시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후손들을 통해서. 그 후손들을 통해서 영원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남은 자 중에서 한 명이 태어날 것이라는 거예요. 그 남은 자 중에서, 믿음의 사람 남은 자 중에서 한 사람이 태어날 것이라고.
그래서 그 남은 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이 땅에 어쩌면 우리 모두가 다 남은 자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나와서 여러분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다 남은 자예요. 왜 중요하냐? 이 남은 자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교회 앞에 앞으로 희망의 씨앗이 태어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그 믿음의 유산을 통해서 여러분 자손 중에서 이 교회에 희망의 씨앗이 태어나가지고 그 희망의 씨앗이 이 교회를 영원토록 존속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그게 바로 미가 4장을 통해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심판의 자리가 아니라 구원 자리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를 통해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 이 제단을 영원토록 보존케 하시는 축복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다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